네, 먼저 호우특보 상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수도권과 강원 영서 지역 그리고 충남 북부 지역에 호우주의보가 발효 중인 상태인데요. 이 지역들 잠시 후부터 강한 비가 쏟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은 빗줄기가 많이 약해진 상태입니다. 강원 영동 지역과 충북 그리고 경북, 전북 지역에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는데요. 현재 안동 지역과 임실 지역에는 시간당 10mm 안팎의 다소 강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강수 예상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수도권과 강원 지역을 중심으로 강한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네, 다음 주까지 계속해서 장맛비가 이어지는 가운데 일단 내일 오전까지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강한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시간당 최고 80mm가량의 국지성 호우가 예상이 되고요. 또다시 내일 저녁부터 밤까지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최고 80mm가량의 집중 호우가 예상됩니다. 수도권과 강원 영서 지역을 중심으로는 250mm 이상의 아주 큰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피해 없도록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폭염특보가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내일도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건강관리 잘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